안녕하세요 여러분, 캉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왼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왼손으로 여러분 솔도 배우셨고 라, 시까지 배우셨죠? 그래서 솔, 라, 시 이어서 왼손의 도를 배워보실 거예요. 도는 저번 시간에 살짝 소개해드린 것처럼 마지막 손가락인 만큼 손가락을 제일 덜 잡고 불어야 하는 손가락입니다. 자, 이렇게 솔, 라, 시였는데요. 자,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을 열고 도를 부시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붙였던 엄지손가락을 열어서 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시고요. 열면 도가 돼요. 자, 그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요 2번 손가락, 여기 요 손가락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시죠. 근데 변하지 않고 이렇게 여는 거예요. 시, 도, 시, 도. 제가 학원에서 가르치는 학생들이나 또는 성인들을 한번 뵈면 시, 도 하실 때 시, 도 이렇게 여시거든요. 시, 도 이렇게 하면 절대 도 소리를 낼 수 없어요. 왜냐하면 받치는 부분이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자, 시, 도, 시, 도 이렇게 누르셔야 되지. 시, 도 이렇게 손가락을 시, 도 여기 검지손가락을 다 떼어버리시면 안 되는 거 생각하시면서 한번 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 라, 시, 도까지 두 개씩 한번 불어볼게요. 자, 도는 보이지 않지만 저는 엄지손가락을 열어서 시, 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 도. 자, 다시 한번 두 개씩 해볼게요. 자, 이제 내려와 볼까요? 네, 여러분. 바람 소리나 바람의 양이나 입술의 모양은 전혀 변하지 않고 솔, 라, 시처럼 엄지손가락만 떼고 도를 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교재의 11, 12, 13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 있는 이중주까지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12번, 13번에 모두 여러분 저와 수업할 때 연필 드시고 마디의 번호를 쓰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1, 2, 3, 4, 5, 6, 7, 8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네, 그러면 11번, 12번, 13번 모두 4마디와 8마디에는 온음표, 4박자짜리 온음표가 있죠?
자, 그러면 11번에 나와 있는 1번부터 3번까지는 2분음표, 즉 두 박자씩 연주를 하셔야 하고요. 4마디와 8마디는 4박자 5음표예요. 자, 그러면 계이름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솔, 둘, 라, 둘, 시, 둘, 도, 둘, 시, 이, 도, 오, 시, 둘, 셋, 넷, 도, 둘, 시, 둘, 도, 둘, 시, 둘, 시, 이, 라, 아, 솔, 둘, 셋, 넷 이렇게 부시는 거죠. 자, 한번 저와 같이 해보실게요. 11번 시작. 자, 그러면 12번 한번 보겠습니다. 12번도 마찬가지로 네 번째 마디와 여덟 번째 마디는 모두 온음표, 네 박자짜리 음표로 되어 있고요. 12번이 11번과의 차이가 있다면 온음표가 나오는 건 동일하죠. 그런데 2분음표 대신에 4분음표, 즉 한 박자짜리 음표들이 보이고 있어요. 자, 한번 제가 계이름을 불러볼게요. 솔, 솔, 시, 시, 랄, 라, 시, 둘, 시, 라, 시, 라, 솔, 둘, 셋, 넷, 라, 라, 시, 라, 솔, 라, 시, 둘, 도, 도, 시, 라, 솔, 둘, 셋, 넷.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저와 함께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럴 때 여러분 이제 4분음표가 나와서 한 박자씩이라고 생각하시니까 손가락에 긴장이 들어가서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하시는 분이 꽤 계세요. 자, 제가 어떻게 했나요? 손가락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뻣뻣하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닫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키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손가락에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만큼 올라가요. 그러면 다음 음으로 올 때의 시간을 우리가 그만큼 잃어버리게 돼요. 보시면 하실 수 있는 걸 이렇게 되니까 중간중간 박자마다 조금씩 비는 박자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손가락을 너무 오래 높이 이렇게 힘을 줘서 닫았다가 열었다가 하지 않으시게 조심하셔야 해요. 자, 13번 보실게요. 13번은 11번과 12번의 복합이네요. 2분음표도 있고 5음표도 있고 4분음표도 보이게 되네요. 자, 그러면 2분음표가 나오는 두 번째 마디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세시고요. 첫 번째 마디처럼 4분음표만 나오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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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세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게 몇 박자, 몇 마디인가요? 뒤에서 세 번째 마디 보실게요. 자, 음표 사이에 저희 수업 중에는 제가 갈매기라고 불러요. 학생들에게 잊어버리지 말라고. 자, 갈매기를 닮은 4분 쉼표가 나오는데요. 4분 쉼표는 4분 음표와 짝꿍인 한 박자 동안 쉬어야 하는 쉼표예요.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거 한번 복습해 볼게요. 쉼표는 뭐 하는 표였나요? 네, 숨을 쉬는 표예요. 그 위에 첫 번째 마디 위에 콤마처럼 생겨 있는 표는 숨표죠. 네, 숨을 쉬는 표고요. 쉼표와 숨표의 차이는 무엇이었죠? 네, 박자가 있고 없고. 쉼표는 해당하는 박자만큼 숨을 쉬는 거고, 숨표는 해당하는 박자가 없어요. 그 다음 박자로 넘어갈 때 빠르게 숨을 쉬고 가세요 하는 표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뒤에서 세 번째 마디 보시면 4분 쉼표가 나오니까 한 박자 동안만 쉴 거예요. 그럼 어떻게 부냐 하면 도 쉬고 시, 라 이렇게 불어야 돼요. 도 숨 쉬고 시, 라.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갈 테니까 도, 하나, 시, 라 이렇게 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네 번째 마디 볼게요. 네 번째 마디에는 또 쉼표가 나왔어요. 자, 저는 수업 시간에 저 쉼표는 2분 쉼표야 이렇게 말하지만 2분 쉼표야 했을 때 저학년들은 좀 알아듣기 어려워요. 그래서 모자를 닮은 쉼표 이렇게 말을 해줘요. 네, 모자를 닮은 저 쉼표는 2분 쉼표예요. 두 박자 동안 쉬어야 하거든요. 자, 그러면 2분 음표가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솔, 둘, 쉬고, 쉬고 이렇게 되겠네요. 솔, 둘, 쉬고, 쉬고. 자, 그러면 13번 한번 계이름 불러볼게요. 도, 도, 시, 라, 솔, 둘, 솔, 둘, 라, 라, 도, 라, 솔, 둘, 쉬고, 쉬고, 라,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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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시, 라, 솔, 라, 시, 도, 도, 둘, 셋, 넷 이렇게 부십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쉬고, 쉬고, 쉬고. 네, 그러면 11번부터 12번 그리고 모두 복합적으로 나와 있는 13번까지 전부 수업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중주라고 나와 있는 저 부분 한번 봐주세요. 네, 이중주는 두 명이 중복으로 연주하는 것, 이래서 이중주 이렇게 부르거든요. 자, 그럼 세 명이 연주하는 거 뭐였었죠? 삼중주. 네, 이중주를 우리나라 말이 아닌 외국어로 말하면 듀엣 또는 듀오라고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중주에서는 first와 1st, second end라는 부분이 나와요. first 부분은 첫 번째 연주자가 부는 부분이고요. second 부분은 두 번째 연주자가 부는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first부터 연결해서 second 맨 밑에 부분까지 두 줄을 한꺼번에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 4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두 개 들어있는 박자표로서 4분음표를 한 박자로 셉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세셔야 하고요. 악보에 보이는 first part는 네 번째 마디와 여덟 번째 마디가 2분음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둘, 하나, 둘 하시는 동안에 같은 음을 부셔야 해요. 자, 그리고 second part에 보시면 세 번째 마디와 일곱 번째 마디만 4분음표로 되어 있어요. 즉, 한 박자씩 부시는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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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계이름을 한번 first part부터 second part 끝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도, 시, 시, 도, 도, 라, 둘, 솔, 솔, 시, 시, 솔, 솔, 도, 둘. 그리고 second part 도, 둘, 솔, 둘, 도, 도, 라, 둘, 시, 둘, 솔, 둘, 시, 시, 도, 둘. 자, 이렇게 연주를 하시는데요. 일단 first part를 제가 한번 불어볼 테니까 천천히 한번 같이 불어보실게요. 자, 준비되셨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부실 때 같은 음을 두 번씩 부셔야 되니까요. 취구에 입술 구멍을 잘 맞추고 똑같은 바람을 한 번, 또 한 번, 두 번을 부셔야 같은 소리가 나겠죠? 이렇게 바람의 양이 다르거나 입술의 위치가 다르면 서로 다른 소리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같은 바람의 양을 두 번씩 부시는 게 중요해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 다음 second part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분음표를 부시는 방법은 같은 바람을 쭉 부시는데 이분음표니까 두 박자죠. 그래서 두 박자 하시는 동안에 후 하고 같은 길이의 바람이, 같은 두께의 바람이 후 하고 나와야 돼요. 후, 후 이렇게 되면 두 박자가 되지 않겠죠? 이렇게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같은 두께의 같은 길이의 바람으로 쭉 부셔야 같은 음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첫 번째 first부터 second까지 쭉 불 건데요. 지금 연주해드리는 이 곡은 여러분이 제가 first 부는 동안 second를 부시면 이중주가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제가 second part 부는 동안 여러분은 first part를 부시면 그때도 또 이중주가 되는 거니까 두 번 도돌이 해서 부신다고 생각하시고 first 하셨다가 second 하셨다가 이중주를 이렇게 맞춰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연주입니다. 천천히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여러분. 오늘 11번, 12번, 13번 그리고 이중주까지 열심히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시간에 할 레슨의 내용을 한번 예고 드리도록 할게요. 교재는 20쪽이고요. 네, 저도 교재를 넘겨보았습니다. 이제 드디어 레슨 4가 되었네요. 레슨 4의 교재는 20쪽 나갈 거예요. 20쪽과 21쪽의 자전거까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20쪽에 보시면 이제 드디어 여러분은 왼손 영역에 도, 시, 라, 솔을 다 배우셨고요. 오른손을 배우실 차례예요. 그래서 하나를 솔하고 하나 더 막아서 파, 파에서 하나 더 막고 미 해서 파, 미를 배워보실 건데요. 똑같은 방법으로 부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솔까지 연습이 다 되어 있지 않으시면 파하고 미를 부시기가 좀 어려우시겠죠. 자, 뒤에 나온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레슨 3까지 연습을 열심히 열심히 해보시고요. 저와 함께 또 레슨 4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캉스 힘내세요. 이런 것도 너무 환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레슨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댓글이나 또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이버 블로그 캉스플루트 그리고 카페도 있습니다. 시작하는 카페지만 여러분 한번 들러봐 주세요. 캉스플루트 네이버 카페도 있거든요. 네, 한번 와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레슨 4 파와 미 배우는 시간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